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일 때 미지수 ab를 구해야 되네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경계가 나뉘어진 x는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 돼야 돼요. X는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라면 마이너스 1에서의 극한값과 마이너스 1을 대입한 함수값이 같아야 된다는 뜻. 마이너스 1에서의 우극한 좌극한 식은 바로 위의 식을 이용해야 되죠. X가 마이너스 1은 아니면서 근접하는 것이니까요. X 플러스 1분의 루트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의 극한값이 f-1인 마이너스 1과 같다. 분모의 극한이 0인데 수렴하려면 분자의 극한도 0꼴이어야 되죠. 마이너스 1을 대입해보면 1 플러스 a 루트 한 개 0이어야 되니까 b는 문자 하나로 줄이기 위해서 1 플러스 a의 루트 값으로 바꿔서 적을게요. B 대신에 마이너스 루트 1 플러스 a. 극한 계산하기 위해서 분모 분자의 켤레를 곱하죠. 그럼 분자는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분모 켤레 곱해주고요. 분자는 계산하면 x제곱 마이너스 1은 x 마이너스 1 곱하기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 되고 x 플러스 1 인수가 약분되면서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어서 극한 계산하면 되죠. 분모가 1 플러스 a 루트 값이 똑같은 게 두 개 있어요. 자, 이렇게 정리한 계산했는 극한값이 함수값인 마이너스 1과 같아야 돼요. 그래서 루트 1 플러스 a가 1이 돼야 되고 1 플러스 a가 1이니까 a는 0이에요. 자, a를 알면 b도 구할 수 있죠? B는 여기 대입을 하니까 마이너스 1. 이제 정답은 a 플러스 b, a가 0, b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